오늘은 좀 특별하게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도면화돼 있는 것보다 실제로 얘들이 어떤 느낌으로 안에 제작이 되어 있는지를 보면 이해가 좀 더 쉽기 때문에 욕심이 나서 예쁘게 다 잘라보자 해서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만큼 잘라왔어요.
와, 이거 이렇게 자를 거는 처음 봐요. 완전 옆면을 그냥 잘라놓은 거는 마누스를 잘라오신 거잖아요. 저건 반값에 구매가 되는 거죠. <laughs> 반값에 구매되나요, 저거?
이거 깎는 비용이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쇼룸에 있는 거를 또 자른 거라 들어가서 한번 혼나면 되니까.
안스타의 월커 월요일에 커피 라이브. 네.
원래 여기 물통이 크게 들어가 있어요.
아, 맞네.
물통 케이스랑 해서 여기 딱 붙어 있는 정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이브레이션 펌프는 솔레노이드 펌프라고도 부르기는 해요.
네. 네.
로터리 펌프는 한국말로 하면 회전 펌프라고 하고 얘는 진동 펌프라고 하는데, 진동 펌프 말 그대로 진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리 소음 설계를 한다고 해도 소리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
네.
일단은 물에서 바이브레이션 펌프를 통해서 여기 요 관을 거치게 되는데 OPV라는 부품이에요. 한국말로는 과압 방지 밸브, overpressure 밸브라고도 많이 부르는데, 펌프가 사실은 15 압력으로 물을 밀어주게 되어 있는데 그 압력을 커피를 추출하기에 적정한 압력으로 낮춰서 안전변의 역할도 하고 역류 방지를 하는 체크 밸브도 같이 붙어 있고 해서 이 부분을 거쳐서 압력이 줄어들어서 기계에 보호가 되면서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솔밸브라고, 솔레노이드 밸브도 안에 코일이 들어가 있어서 전기가 들어가면 얘도 plunger가 움직이는 원리로 유로를 열어줬다가 닫아줬다가 하는 장치인데, 마누스 제품은 스팀 보일러에 물을 다 채우고 나서 다 채워졌다면 그 다음부터는 솔레노이드 밸브가 이쪽은 잠기게 되어 있기 때문에 추출만 할 수 있는 이쪽이 열린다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솔레노이드 밸브도 그렇고 커피 머신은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언젠가는 스케일이 생길 거예요.
네.
자연현상이기 때문에 아직 막을 방법은 없지만 이게 스케일이 생기면은 저희는 대부분 간단하게 여기를 청소해서 다시 보내드리는 편이에요.
아.
요청하시면은 바꿔드릴 수도 있는데 청소만으로도 내구성을 굉장히 길게 갖고 갈 수 있거든요. 스케일이나 이물질이 꼈을 경우에 스팀 보일러에 만수가 올 수도 있고.
스팀보일러에 물이 꽉 찬다는 말씀이시죠?
네네네네.
어느 정도 비어 있어야 되는데.
그쵸. 그리고 나서는 지금 보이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스팀 보일러를 다 채웠다고 생각하고 열교환 보일러 쪽으로 이쪽으로 물을 채우게 되어 있는데, 이 부품이 게이지랑 연결되어 있는 capillary라고 하는 부품이에요. 안정적으로 게이지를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capillary를 달아서 게이지가 떨림을 방지해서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쪽 열교환기에 달려있는 capillary는 게이지에서 봤을 때 아랫바늘이 가리키는 추출압 게이지, 추출압력이 지금 얼마나 커피 puck에 걸리는지를 나타내게 되어 있어요. 올치님들께서 열교환 보일러에 대해서 조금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래도 설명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보일러 안에 또 다른 보일러가 있는 거예요. 스팀 보일러가 메인 보일러가 될 거고, 메인 보일러 안에 추출 보일러가 들어가 있어서 스팀 보일러가 추출 보일러를 중탕 가열하는 방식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딱 맞을 거예요. Heat exchange라고들 많이 부르시고 열교환기, 관통형, 보급기 뭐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존재하는데 정확하게는 heat exchanger가 맞고, 아까 말씀드렸던 열교환기가 이 작은 관이고요.
네.
전체적인 이 보일러가 스팀 보일러예요. 그리고 안에 이 동글동글 말려 있는 거는 히트 코일인데 열을 물에다가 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약간 이렇게 하얗게 남아있는 거는 사실 이게 쇼룸에서 쓰던 거라 스케일이 조금 남아있어요. 제가 청소해서 나오긴 했는데 물이 들어가는 제품이다 보니까 물에 있는 미네랄이 열을 만나서 이렇게 끓었다가 식었다가 하면서 스케일이 발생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점검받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들이 대부분 이 스케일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보일러 안에 스케일이 낄 수 있다.
그쵸. 보일러 안에도, 그리고 물이 닿는 부분은 다 낄 수 있다 라고 보는 게 정확해요.
네.
지금 마누스의 펌프가 작동하게 되면 수위 감지기는 수위가 있다고 만약에 인식을 했다는 가정을 하고 말씀드리면 솔레노이드 펌프가 이쪽은 닫히기 때문에 열교환기로만 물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로 나와서 261 헤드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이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추출수가 들어가는 거죠?
네, 이쪽에서도 들어가고 요 아래쪽에서도 들어가고요.
이 아래쪽에서도 이렇게 뜨거운 물과 약간 식은 물이 적절히 섞여서 들어간다는 게 이거 말씀하시는 거구나.
네, 아래쪽에서도. 네. 네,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이쪽과 이쪽이 아까 보셨던 위쪽과 아래쪽인데 이쪽으로 물이 들어가서 지금 limit switch가 눌리면서 펌프가 가동이 돼요.
네.
그러면은 이 아랫부분, 윗부분에서 둘 다 물이 나오게 되어 있고, 이쪽에서 다시 위로 들어갔다가 이 안에 이 필터랑 지클러를 거쳐서 이 밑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레버를 올렸다고 생각을 하면 이 위로 이 캠이 얘를 열어주니까 여기 물이 차고 infusion chamber를 채울 때까지는, 여기까지를 채울 때까지는 4압을 유지하다가 4압이 넘어가면서 그 다음에 9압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4압으로 바뀌는 동안은 여기서 적시고 있겠네요?
그쵸.
여기 4압에서는?
4압까지는 여기까지 채워야 되니까 4압으로만 차고 있다가,
네. 여기가 다 채워지는 그때부터 9압이 걸리는.
네네네.
그래서 261 그룹 헤드에 pre-infusion이 자연스럽게 들어간다는 게 그런 거네요.
그쵸. 이 원리로 설명드리는 게 맞고, 어쨌든 이렇게 뚫려 있다가 다시 내려와서 디퓨저를 만나서 분배돼서 떨어지는, 보일러에서 계속 열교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온도 유지성도 합리적이에요. 이게 전기 효율이 매우 합리적인 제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시 내리면, 네, 얘가 눌리면 이제 맨 아랫부분이 터지면서 얘를 눌러주면서 잔압과 커피를 적시고 있던 요 물들이 같이 밑으로 빠지는, 직수가 연결되어 있을 때나 어떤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반만 걸쳐서 가압하지 않고 갖고 있던 물만으로도 이렇게 pre-infusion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근데 사실 마누스 제품 같은 경우는 물통형이기 때문에 펌프가 돌지 않으면은 이 기능을 정확하게 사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스팀은 맨 위에 달려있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연결된 얘에서 이렇게 나올 텐데, 이 위쪽으로는 다 스팀일 테니까 개폐기를 열면 수증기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얘가 눌리는구나. 만수가 되는 건 아니니까 물이 한 70% 정도 차 있다고 생각하면 이 위에는 스팀이니까 스팀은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
네. 네네. 그렇죠. 스팀 보일러 아랫부분에 온수로 나가는 이 관을 달아서 기계식 밸브 통해서 열면은 온수가 나오고, 맨 아래 이쪽이에요.
네. 온수는 이 안에 있는, 여기에 있네요.
네.
여기를 통해서 온수가 나오고 보일러의 아래에 있는 물이 나오겠네요. 그러면
네. 그래서 자주 드레인 해주시면 좋을 때가 많고요. 아무래도 새 물로 이렇게 교체해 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한 번씩 다 빼고.
네. 그리고 여기 레벨 센서라고 수위 감지, 이 부품 같은 경우는 vacuum breaker라고 해서 진공 방지기예요. 가운데 박힌 것도 완전히 세이프티고요. 친구는 온도 센서라고 하는 부분이고, 여기서 온도를 감지를 해요. 요 위에 있는 요 조그만한 거.
네, 위에 있는 거. 마누스는 열수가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열수가 많은 이유는 사용하지 않고 계속 대기 상태에만 놓여 있다면 열교환 관도 스팀 보일러만큼 온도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열수를 볼 수 있는 거죠.
질문, 청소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요? 좀.
하루 사용량이 한 2잔 정도다라고 하시면 꼭 이렇게 약품으로 backflushing을 자주 해줄 필요까지는 없고 최소 물로만이라도 backflushing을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약품 청소는 너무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2주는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넘기면은 여기 봐주시면 여기가 까맣게 이렇게 커피 때로 막혀서 2주가 넘어가면은 맛도 이상해질 거고 압력도 좀 이상하게 생길 거고 결과적으로는 추출이 이상해지다 보니까 위생을 둘째 쳐도 맛도 이상해질 거라서 가급적이면 2주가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고, 얘를 청소하는 방법은 2주에 한번 그 청소하실 때 요 맨 밑에 보시면 홈이 하나 있어요. 얘 홈을 가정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수저 같은 거? 뭉툭한 수저로 이렇게 지렛대 원리 이용해서 딱 긁어내 주시면 얘가 이렇게 똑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 네, 261은 다 똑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나사 같은 거 풀 필요 없이.
그래서 얘 빼서 그 에스프레소 머신 전용 세정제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다가 이렇게 담가 두셨다가 한 5분 정도 불렸다가 이렇게 닦아주시면 생각보다 되게 잘 닦이니까 이것도 2주는 안 넘겼으면 좋겠어요. 자주 안 하면 자주 안 하는 만큼 얘가 빼기가 어려워져요.
자, 마무리하고. 마누스 추출 레버 올렸다가 내렸을 때 샷 타이머 시간 한 번 정도 깜빡일 수 있게 개선 가능할까요? 추출 끝나고 추출 시간이 바로 아, 맞아요. 그거 좀 불편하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건의해볼게요.
추출을 끄면은 추출 시간이 바로 사라져버려요.
네.
그리고 남는 건 보일러 온도뿐이다. 그건 왜 그런 거예요? 굉장히 앞서가는 에스프레소 제조업체인 엘로치오는 그 정도는 좀 개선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 어떤 그런 건의는 해볼게요.
아, 저는 오케이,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초가 제공 건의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땀 굉장히 많이 흘리.
많이 나아졌습니다 지금.
네. 수건 가져다 드릴까요? 이 티셔츠 어디서 사냐고, 살 수 있냐고.
아, 저도 사고 싶은데 <laughs> 이게 진짜 편하거든요.
아, 엘로치오 직원도 살 수 없는 티셔츠다.
아, 없습니다.
사실 이제 국산 제조업체다 보니까 응원하는 마음도 적지 않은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네. 그럴 때 좀 행복한 것 같아요. 약간 만족하면서 사용한다고 이렇게 해주실 때 사실 되게 많은 분들께서 엘로치오 상담창으로도 연락을 주셔서 응원해 주실 정도로 그런 거 볼 때마다 행복함을 느낍니다.
네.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뵈야죠. 또 이렇게 한번 잘라서 네, 한번 갖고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휴. <laughs>
<laughs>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